어, 제가 다이어트나 뭐 살을 빼는 것이 필요한 상태가 아니어서 어, 별로 생각은 처음엔 없었는데 체력 증강이 되고 호르몬도 균형을 잡을 수 있다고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내용을 보니까 뭐 그렇게 극단적인 운동이나 극단적인 식이요법이 아니고 일상 속, 속에서
할 수 있는 것들이어서
부담 없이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. 일상생활 속에서 할 것이 이것저것 있으니까
학습과제, 치료과제, 이렇게 운동과제 있으니까
이걸 해야 된다, 해야 된다 생각하니까 조금 스트레스를 늘 받았었고요. 평상시에 그 학습과제 할 때 스트레스를 좀 받는데
다른 일로 스트레스를 뭐 많이 받는 그런 날들은
학습과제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전체적으로는 어, 점점 이제 밸런스가 맞춰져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운동과제가 처음에 한 이 주 정도는 운동과제 양이 많지 않아서 쉽게 하는데 삼 주 넘어가면서부터는 운동과제 양을 제가 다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보충하려고
일상생활 속에서 한 걸음 더 걷고 계단도 올라가고
이렇게 이제 많이 움직이려고 시도를 했고, 지금 그게 익숙해져서 평상시에 많이 움직이니까 좋은 것 같고, 그 정도 보통 운동했는데도 근육량이 늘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예, 일단 그 호르몬 검사 결과가
남성 호르몬이 줄고 여성 호르몬이 증가했다고 해서 저도 조금 많이 놀랬고,
하지정맥이 있었는데 느끼지도 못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없어졌더라고요.
또 어, 의사 선생님께서 난소 기능 좋아졌다고 하셔서
어, 선생님께서 뭘 하셨냐고 저한테 오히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했어요. 저희가 이제 정체된 일상생활 속에서
몸도 마음도 약간 뭔가 좀 찌뿌둥하기도 하고 전과 같지 않고요, 몸이.
그리고 꼭 살을 꼭 빼려는 거 아니어도 몸과 마음의 활기를 줘서 다시 새로 시작한다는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,
그래서 누구에게나 사실 예, 권하고 싶어요.
다이어트 참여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